안녕하세요, 칠성튜브 칠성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전동 킥보드를 누구한테 선물 받았다 해가지고 함께 타보자고 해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오늘 리뷰해볼 킥보드는 AUTECH의 XTrack Thunder? 썬더고 뒤에 쇼바도 달려있고, 오, 뭐 스탠드도 있고요. 앞에는 더블 쇼바, 앞에 뭐 라이트도 달렸네요. 라이트 켜지는 겁니까?
네.
켜보세요. 아, 지금 뭐 낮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꺼보세요. 아, 또 옆에 LED도 있어요. 뒷모습. 오, 브레이크 등도 들어와요. 오, 이거 on off는 무슨 버튼이죠?
예.
그냥 스위치?
이건 라이트입니다, 라이트.
아, 라이트 on off.
예.
그리고 깜빡이.
아니, 깜빡이가 아니고, 예.
깜빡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이제 모터가 듀얼 모터인데 앞바퀴, 뒷바퀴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제 경사도로 올라갈 때 그만큼 더 힘이 좋겠죠.
아, 힘 조절 장치.
네, 그렇죠.
그런 거. 그리고 이거는 빵빵이.
네, 빵빵이.
아, 소리. <laughs> 소리 굉장합니다. 그리고 모드. 계기판이 있어요.
네.
계기판에 모드. 아, 기아 1, 2, 3단까지 있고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트립이 떠요.
건전지. 아, 트립. 아, 몇 킬로 갈 수 있는지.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전압이 얼마나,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나.
이거 완전 꺼진 거고.
예, 꾹 누르면 켜지고.
나는 키 세레모니도 있네요. <laughs> 배터리가 총 5칸인데 3칸 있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킥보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킥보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이게 kick and go래요. 앞으로 조금 가면서 살짝 당기면은 갑니다. 오우 씨끼가. 오이 잠깐. <laughs> 다시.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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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9km. 이게 9km란 말이야? 자, 앞으로 가면서 오케이. 2단입니다. 2단. 2단으로 변속했고요. 소리가, 오, 이게 서스펜션이 있어서 그런지 노면이 그닥 울퉁불퉁해도 괜찮아요. 오, 쇼바 느낌이 좋습니다.
자, 다시 앞으로 가면서 스로틀을 살짝 당겨줍니다. 오, 당겨주면서 갑니다. 오, 괜찮아요. 쇼바가 있는데 이런데 살짝 울퉁불퉁해도 잘 가고요. 이런데도 오, 잘 갑니다. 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게 최고 속도가 25km. 이렇게 오프로드, 오, 흙밭 지형에도 꽤 잘 갑니다. 브레이크, 오, 브레이크도 잘 드네요. 일단 풀가속. 일단의 최고 속도가 과연 지금 19km. 지금 19km 찍히고 있어요. 20km. 20km. 1단에 20km. 풀악셀 달려봅시다. 가자! 자, 이제 3단으로 바꿨습니다. 3단. 자, 15 갑니다. 20, 25km. 오, 빨라 빨라. 길이 끝나가. 오, 야, 쇼바가 좋아요. 쇼바가 굉장합니다. 다시 위험해서 1단으로 바꿨습니다. 오, 굉장하네요. 근데 1단, 이거 보고 뭐 마트 장 보러 가도 되겠네요. 룰루룰루 신이 납니다. 재미가 있구만. 괜찮아요. <clears throat> 괜찮고 뒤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선반 같은 게 있어서 별도로 의자도 달 수 있다고 하고, 여기에 뭐 바구니, 조그마한 바구니 같은 거 달아서 그렇게 뭐 장 보러 갈 때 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디스크, 뒤에도 디스크. 일단은 디스크 브레이크인데 와이어 방식이고요. 타이어는 약간 오프로드 같은 그런 각이 져 있는 각기 타이어네요.
10인치 광폭 타이어라고 그러죠.
10인치 광폭 타이어 굉장합니다. 자, 출발할 때 앞으로 굴려주고 당깁니다.
모드 갑니다.
자, 딥테가 굉장하죠. 0.1톤입니다. 0.1톤. 0.1톤을 저렇게 싣고 저 정도 속도를 낼 수 있는 거는 이제 뭐 굉장히 드물다고 봐야죠.
눈물 나. <laughs> 눈물 나. 눈물이 맺혔습니다. 오늘 재미난 킥보드 지원해주신 친구 이태현 군.
안녕하세요.
네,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며 다음번에도 더 즐겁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화.
칠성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laughs>